꽃님들 안녕하세요. 후쿠시아가 이뻐서 한꺼번에 이렇게 다 이렇게 피었습니다, 지금. 아, 이렇게 한꺼번에 이렇게 다 피어가지고요. 또 이 이쁜 모습, 아, 이렇게 영상에 또 담아보아요. 이렇게 이제 이쁜 모습을 이렇게 담아봐야 우리 꽃님들이, 아, 후쿠시아도 이렇게 이쁜 아이였구나. 그리고 또, 아, 또 이렇게 또 키우실 것 같고, 아, 한꺼번에 이렇게 다 피었답니다, 지금. 어우, 이 진짜 쪼매난 모종이 <laughs> 이렇게 크게 잡아볼게요. 어마어마합니다. 아, 이렇게 크게 지금 아주 폭풍성장을 하고 이렇게 꽃대도 뭐 주렁주렁 뭐. 이제 이럴 때가 이제 제일 절정이고 제일 이쁠 때라, 아, 이렇게 또 찍어 보아요. 아, 핀 애들도 있고 안 핀 애들도 있고, 아, 요렇습니다. 옆에도 찍어 볼게요. 옆에도 몇 대 이렇게 피어 있어요, 지금. 아, 이제 얘는 이제 벌어지려고 피려고 하고, 얘는 이제 먼저 피내고, 아, 이렇게 후쿠시아가 뭐 대추나무 <laughs> 주렁주렁, 대추나무 뭐 주렁주렁 열리듯이, 아, 얘는 요렇고요. 얘는 이 앵두나무. <laughs> 이렇게 제가 비유를 좀 웃겨요. 제가 좀 웃깁니다. 앵두나무. 앵두나무 사랑 걸렸네. 앵두나무 주렁주렁 열리듯이 꽃대가, 아, 가지 끝 하나에서 이렇게 꽃대가 뭐 보통 뭐 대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가지 하나에서 요것도 다섯 개. 와, 이렇게 후쿠시아가 <laughs> 한꺼번에 이렇게 그냥 막 절정을 이루고 다 피어가지고, 아, 우리 꽃님들 이렇게 후쿠시아 또 이쁜 꽃 보고 또, 아, 후쿠시아도 이렇게 박여사 후쿠시아도 이렇게 이쁘게 피었구나, 이렇게 꽃 보시라고 이렇게 또 한번 이렇게 담아보아요. 아, 요렇습니다. 아주 그 조그만한 손바닥만한, 겨울에 손바닥만 하지도 않았어요. 조그만한 모종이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대품이 됐다는 거, 몇 달 사이에 12월 달에 들였으니까 1월, 2월, 3월, 4월, 5월 뭐 한 4, 5개월 만에 이렇게 이렇게 꽃을 이렇게 절정을 이루네요. 우리 꽃님들 후쿠시아 많이 좋아합니다. 후쿠시아 좋아하는데 병충해가 <laughs> 후쿠시아도 많아서 많이 꺼리하시고 하죠. 나임도 이렇게, 나임도. 나임도 이렇게. 어제 우리 거리대 영상 올렸는데, 그래도 또 필요하신 분 사시는 것 같고요. 또 필요하신 분 댓글란 쭉 위에 전번 다 해놨는데 다들 전번 물으시고 전번 가르쳐달라 하시고 저 위에 있어요. 그 댓글란 보면 있어요. 저 위에. 그래 주문하시면 됩니다. 전화번호 다 기재해놨습니다. 요렇게. 와, 그냥 엄청나네요. 엄청나게 이렇게 피었습니다. 꽃이 아주 한꺼번에 그냥 이렇게 피어가지고, 와, 또 우리 흰 저기 노벨리아 다들 또 흰꽃 이쁘다고, 노벨리아 이쁘다고, 짠짠해도 안개꽃 같이 뭐 짠짠해도 흰꽃이라 깨끗하고 이뻐요. 노벨리아 이렇게 봤고요. 제가 이제 그 후쿠시아를 모종을 삽목을 몇 개 했어요. 했는데 와, 되기는 되는데 오래 걸려요. 오래 걸려. 요거 이제 삽목한 건데 요렇게 새순이 나왔어요. 새순이 나왔다는 건 이제 뿌리가 내렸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삽목이 됐다는 거예요. 얘는 삽목했는데 새잎이 안 나왔어요. 아직 뿌리가 다 온전히 안 내린 거예요, 얘는. 그리고 이제 쪼꼬미, 요 조그만 거 하나 꽂아놨는데 여기서 이렇게 새순이 나왔어요. 이제 얘는 뿌리가 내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 제가 삽목을 이렇게 후쿠시아 얘네들 이렇게 어터니프인지 아니면 겹 후쿠시아인지 제가 이름표를 <laughs> 적어야 되는데 <laughs> 그냥 꽂아만 놨지 이름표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터님프 아니면 후쿠시아예요. 이렇게 삽목 몇 개 해놨는데 그래도 이렇게 새순이 나와요. 이제 뿌리가 내리고 있는 거예요. 조금 더 키워서 <clears throat> 조금 더 키워가지고 요것도 다 이제 노뎀나무 카페에 가져가서 우리 꽃님들 후쿠시아 요거 택배 주문하신 우리 선착순으로 꽃님들, 아, 요것도 꽃대가 조그맣게 있었는데 삽목했는데 이렇게 꽃이 크고 이렇게 핀다는 거는 뿌리가 내리고 있어요. 지금 뿌리가 내리고 있다는 거예요. 요거 레드 판도라입니다. 요것도 다 가져갈게요. 가져가서 우리 꽃님들 택배 주문하시는 우리 꽃님들 선착순 드리라고 할게요. 아, 요거는 뭐 며칠 전에 이렇게 꽂아놨어요. 꽂아놨는데, 아, 얘는 이제 더 좀 있어야 됩니다. 요거 베이비 핑크 샤피니아 페추니아 뭐 그러죠. 요렇게 꽂아놨어요. 지금 유럽 제라늄 꽂아놓은 애들 좀 있어요. 근데 이제 뿌리가 내리고 좀 어느 정도 크고 그래야 제가 다 가지고 가서 드릴 겁니다. 요런 애는 이제 진짜 아주 조그만 꽃대가 있었는데 이렇게 꽃이 지금 뿌리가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 이제 하여튼 뿌리가 내리고 있는 애들은 노뎀나무 가지고 갈 거예요. 노뎀나무 가져가서 하나씩 꽃님들 하나씩 넣어드리라. 가는 택배에 그냥 너만 드리면 되니까 제가 개별로는 못 드려요. 택배하기가 결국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노뎀에 이제 택배할 때, 쌀 때, 그때 이제 선착순으로 이제 시키시는 분 하나씩 넣어드리라. 요렇게 이제 갖고 나갈 겁니다. 아, 요렇게 봤어요. 하여튼 요번 주 월요일 못 가지고 가면 다음 주 월요일 가져가면 요 딱 좋을 것 같아요. 예, 다음 주 월요일, 요번 주 돌아오는 월요일 말고 그 다음 월요일 그때쯤이면 얘네들 좀 딱 가지고 가서 나눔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요렇게 후쿠시아가 이뻐서 <laughs> 후쿠시아가 이뻐서 이렇게 또 찍어 보아요. 요거는 이제 다 핀 거고요. 요거는 이제 피려고 이제 색상이 요렇게. 우리 꽃님들이 나임제라름도 엄청 엄청 택배 주문을 많이 했습니다. 이쁜 꽃 이렇게 보아요. 아이고, 후쿠시아 두 종. 지금 두 종은 밖에 있습니다. 밖에 요양 중이고요. 건강하게 잘 있어요. 바깥에서 아주. 요렇게 후쿠시아 요렇게 봤습니다. 꽃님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